본인도 <laughs> 사람말 살아서 애들 태어나고 나서 남편이 좀 멀어져.
네. 네.
음, 무시하는 경향이 많지.
음, 음,
예. 그리고 원진살이 껴서 좀 부부 해로가 좀 힘든데, 이 원진살, 아까 원진살 보이죠?
음. 네.
그런 거 좋아요. 그게 사주에 원진살이 있으면 그렇게 끊어주는 거예요. 음. 아, 보자. 아유, 본인 많이 움직이는 또 기운이 들어왔네. 근데, 어휴, 실패살이 돌아서 어떡하냐. 망신살이 돌아서, 응?
음.
음. 올해는 내가 움직인 대로, 에, 돈은 좀 모이네. 음. 올해는 내가 움직이는 돈이다 그러세요. 올해는 많이 움직이셔야 되겠네. 음. 작년에 좀 돈 좀 안 만지셨어요? 음. 작년에 좀, 음, 좀 큰 돈, 목돈이라고 그래. 올해는 내가 움직이는 돈, 움직이는 만큼 돈. 음. 근데 원진살이라, 원진살이라. 음. 올해는 내가 일을 저질러서, 어, 이 구설을 듣는 게 아니고 남들 입방아에 시비수만큼. 음.